안녕하세요. 임성란의 퍼스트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천안 성성동 상가 건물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안은 동남구와 서북구로 나뉘는데요. 성성동은 천안 서북구에 속하며 서북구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 가장 인구가 많이 늘어나는 곳으로 불과 이 킬로미터 거리에 부성역이 예정되어 있어 호재거리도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본 건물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하며 신축급 건물로 이천이십이 년 구월식의 건물이고 성성 이 중학교 부지 바로 앞에 위치하게 되는 코너상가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은 팔백칠십일 점 사 제곱미터, 건축면적 오백십사 점 사일 제곱미터, 연면적은 이천사백육십구 점 오팔 제곱미터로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으로 건축이 되었습니다. 이어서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주변 개발이 아직 끝나지 않은 점과 준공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임차가 덜 된 상태여서 일 층 전체와 사 층 한 개 호실은 공실 상태이니 이 점 감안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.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. 사 층 지금 보이는 호실은 파티룸이고요. 옆으로는 공실 상태이며 또 그 옆으로는 건설회사에서 임대 중입니다. 그럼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삼 층입니다. 삼 층은 전체를 우아미 가구에서 임대 중이고 다시 계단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이 층입니다. 이 층은 글로리 가구에서 전체를 사용 중입니다. 그럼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하는 자주식 주차 이십 대를 수용할 수 있는 넓은 주차장입니다. 본 건물의 장점은 두 필지의 토지 위에 건축이 된 상태여서 넓은 토지를 가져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고요. 단점으로는 아직 형성되지 않은 주변 개발 상황입니다. 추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예정된 성성 이 중학교와 주변 개발이 끝나는 시점에는 본 건물의 가치는 매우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여집니다. 끝으로 본 건물의 전문 상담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건물을 매도하시고자 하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빠른 시일 내에 매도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